오늘은 그런 일정이고요. 지금 왜 30만 메소밖에 없냐면 일단은 200 얼마가 있었는데 로어로 좀 파밍하려고 일단 제가 급하게 쓸 수 있는 <laughs> 헬버드를 샀어요. 일단 그래도 250만 원인데 제 피나카보다 공격력이 높죠. 그래서 30만 메소밖에 없고요. 요거는 이제 쭈쭈바 하나 사면 100개 사면 끝이겠네. 일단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일단 첫 번째 퀘스트는 그 고서 퀘스트입니다. 일단 요 녀석 잡아서 바로 떴네요. 책이. 바로 빅토리아로 가면 되는데 뒷버푼 좀 먼저 잡고 갈게요. 뒷버푼을 잡는 이유는 뒷버푼을 잡아서 기타템을 좀 모아서 가야 돼요. 맞아요. 80개 모아야 됩니다. 우미의 장아찌 맞습니다. 80개만 모아보자. 나 왜 이렇게 약해졌냐? 나란 녀석. 쉬었더니 근손실이 왔나? 그 로어용으로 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로어를 쓸 때 포람을 많이 쓰는 이유가 로어는 이제 스공에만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포람이 기본 깡공이 높아서 얼마 투자 안 해도 창보다 공격력이 높아요. 그래서 로어를 쓸 때는 저렴하지만 공격력이 높은 포람을 쓰는 겁니다. 근데 이거 80개 모으기 좀 빡센데? 젠이 좀 없어가지고 맵도 넓고. 아, 돌조각이 원래 거래돼요? 원래 거래되는 거구나. 예전에 돌조각 모아서 많이 팔았었다고요? 지금 개당 얼마에 거래되지? 개당 4,000원. 뭐야, 생각보다 꿀이잖아. 생각보다 괜찮네. 선콜로 파밍해서 팔아도 되겠다. 잘 팔리나 근데? 거래는 활발한 것 같긴 한데. 어? 와, 무슨 장비 먹었다. 아싸 아싸, 물약값 벌었다. 지금 13만 메소 있는데 나이스. 오늘 시작이 좋아요. Start is good. 이게 4,000원인 이유가 있구나. 지금 한 30분 했는데 60개. 그러면 1시간에 120개, 1시간에 50만 메소. <laughs> 버푼 발 작다고요? 그 모르고 있었는데 의식하니까 갑자기 이상하네. 하체 상체충이네. 다 모았다. 80개. 배 타자 이제. 자, 저희 추억의 퀘스트 무자본 육성할 때 빠지면 섭섭한 피아와 파란버섯 투방 주문서를 주기 때문인데 파란버섯의 갓 60개와 초록버섯의 갓 60개 가볍게 깨고 가도록 하죠. 여기 밀어주자 초록버섯. 근데 <laughs> 로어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와, 뭐냐, 오자마자 득 궁수모자 먹었다. 이거 줄까?
감사 감사.
근데 초록버섯이 별로 없네. 젠이 살짝 밀리네. 흐흐. 엥? 한 마리만 나오네.
밑에 잡으셈. <laughs> 내 거 끼고 있다. <laughs> 약간 츤데레인데? 말투랑 다르게 내가 준 모자를 끼고 있잖아. 아, 그러자. 지혜의 숲 가자. 지혜야, 지혜의 숲. 여기는 이제 초록버섯이 많이 나오죠. 돈 되는 캐를 깨면 사냥하는 것보다 돈을 더 벌 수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웬만하면 평균적으로 사냥하는 것보다 더 많이 벌어요. 물론 일회성이긴 한데 퀘스트는 한 번 깨는 거니까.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서 누구는 뇌전 뜨고 뭐 누구는 막 전행 뜨고 조금 차이는 있는데 한 2,000에서 3,000 정도 법니다. 중두야 비켜라. 중두 형님 감사합니다. 비킬게요. 비켜드리자. 중두 형님 하시는데 바쁘니까. 자, 과연 투방 10퍼? 쏠쏠하게? 아나. 일단 마을 가서 수초부터 하고, 이 형은 수초가 일상이네. 이젠 다시는 안 하리. 자리요. 포람 용기사로서의 새 삶을 출발하자. 로어로 돈 벌어야 되니까 공격력 1 spec up 했습니다. 메이플 고소를 되찾아라. 다시 빅토리아로 가고 또 루디브렴 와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지루하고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로어 맛을 볼 수 있는 첫 번째 퀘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어둠의 크리스탈 완성입니다. 여기서 대박나면 600 정도 벌어요. 그래도 꼴등상이 200 정도 하거든요. 아니 뭐야, 님 돈도 없는데 혼자 로어를 친다고? 라고 하실까봐 당연히 priest를 섭외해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데려왔던 그런 거무튀튀한 priest들 말고요. 오늘은 여자 priest를 데려왔습니다. 자, 일단은 priest님 오시기 전까지 조금 그냥 thrasher 사냥? 어둠의 크리스탈이 사실 되게 악명 높은 퀘스트거든요. 하지만 로어가 있다면 그렇게 어려운 퀘스트는 아닙니다. 뭐지? Priest인가? Cleric이네. 잠깐 이 사람과 잠깐 함께 할까? 씩씩하네. 힐호형. 잠깐 enjoy 하자고. 끝까지 가는 건 아니고 잠깐 짧게. 지금 저희 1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막 이렇게 데이트할 때 지각하는 사람 질색인데 감점 드릴게요. 감점. 결혼은 못하겠다. 여기 그냥 여기 힐호형 데리고 다녀야겠다. 내조 잘하네. 잠깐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기냐 여기. 마치 나처럼. 자, 이제 캐자. 하나 떴다. 아나 호영아, 장어구이 하나 먹었다. 펫 빼요. 저 템 먹게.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남자 나쁘지 않은데? 이런 느낌 처음이야. 나 이렇게 대한 사람. 안녕하세요. 후.
안녕하세요.
금방 갈게요. 의문의 priest님, 외롭진 않으셨죠?
그럼요. 안 외로웠죠.
반갑습니다. 후.
아니, 댓글에 같이 통화하재요.
닥치라고 전해주세요. 저기 힐 좀 제각제각 부탁드려요.
<laughs> 아, 죄송해요.
뭐 하다 오셨나요?
저요? 저 씻고 왔는데요?
그 혹시 뭐 이런 질문 드려도 될지 모르겠으나 그 제가 궁금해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채팅에도 올라와서 이렇게 여쭤보는 건데 혹시 뭐 만약에 이제 뭐 결혼하시면 자녀 계획이 뭐 혹시 어떻게?
네. 네. 자녀요? 음, 두 명?
2 명이요?
두 명 어때요?
<laughs> 아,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남자친구 없어요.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상형 운전 잘하고 배울 점 있는 사람?
아, 제가 또 이제 그 뭐야 왕년에 트럭 좀 몰았고 뭐 운전에 있어서는 뭐 저기고 또 뭐 저한테 배울 점이 많죠.
네. 음.
더 저 또 이제 정보 유튜버고 하니까 지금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이제 통화하시는 분의 어떤 그거를 잘 모르니까 혹시 연예인 누구 닮았다는 얘기를 혹시 좀.
음. 아, 연예인?
예, 근데 힐 좀요.
아니, 뭔가 제 입으로 말 못하겠어요. 패스해도 되나요?
예?
패스해도 돼요, 패스?
뭐 한다고요?
<laughs> 패스.
덱스?
아니, 아니. 덱스가 아니고.
이렇게 합시다. 이제 이게 왜냐면 약간 이제 그 편견이 있는 건 아니나 이제 보통 뭐 남자든 여자든 이제 요런 거를 하다 보면 RPG 게임을 하다 보면 살짝 이제 좀 이제 뭐라 해야 돼? 제가 아까 잡았던 약간 그런 버픈, 디버픈?
<laughs>
그러니까 혹시 그런가 해서. 근데 뭐 그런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니까.
아니요?
컵라면 큰 컵 드세요? 작은 컵 드세요?
아, 잘 안 먹긴 하는데 작은 거요.
아, 후후. <laughs>
아, 근데 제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있다고요?
네.
아, 사람은 누구나 단점이 있죠.
아, 술을 못해요.
아, 그게 단점이구나. 아, 술을 잘 못하신다고요?
네.
후후. 알겠습니다. 자, 전행 10%면은 약 500-600 합니다. 근데 꼴찌 상품도 한 200 정도 하는데 저는 피나카를 위해서 꼴등상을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10% 주문서가 떠야 대체로 괜찮아요. 자, 한번 봅시다. 아, 일단 10%네요. 혹시 전행 10% 아닐까? 한 발짝 다가갈게요. 피나카에.
일단 전민시퍼 하나 획득했습니다. 자, 이제 뜸들일 시간 없다. 무릉으로 빨리 가자. 그녀를 떠나보내며 난 혼자 로어를 외친다. 호영아, 호영이 어딨냐? 미안했다 내가. 너 임마 내가 미안했다. 1000개. 100년 묵은 도라지를 자네 능력되는 대로 최대한 많이 구해다 주면 된다네. 1000개를 갖다 주면 전민 60%와 파워엘릭서 50개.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나누크에 가겠습니다. 나누크. 누크형. 나누크의 요리 재료. 먹물병 150개랑 냉동 포장 샥스핀 80개가 필요하네. 한번 현장 구매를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샥스핀 80개 구매 원합니다. 통 크게 드리자. 2만 메소입니다. 하요. 원래 이렇게 생기셨었나? 고맙습니다. 흐흐. 뮤지의 요리 장공 10퍼. 굉장히 쉬운 퀘스트죠. 이렇게 해서 장공 10퍼까지. 아싸벼. 650에 드릴게요. 650에. 아싸 흐흐. 뭐야, 뭐 방금 터지는 소리 나는데? 뭐 너무 쉽죠? 저 메랜 유튜버입니다. 작품 2단계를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요거는 오히려 여기로 가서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참 쉽죠? 제가 여러분들 평소에 웃겨드리려고 한 거지. 아, 시시해라. 신점 60% 몇 개냐? 얼마냐? 그래도 60만원 정도 벌었네. 탑으로 오사 전체 채팅 어떻게 하죠? 아, 내가 뭐 메이플만 하니까 이게 뭐 사람들이 지금 어딨냐? 나와라. 잠깐만, 아 이거 마순팔 안 찍었네. 아 망했네. 아 벌써 하기 싫네. 아 근데 딱 봐도 이겼네. 지금 한 합을 나눠봤는데 혹시 브론즈세요? 무림 고수들은 바로 알거든요. 벌써 이겼네. 하는 꼬라지 보니까 응? 이렇게. 아 저 좀 센 사람 좀 오지. 아이고 혹시 롤 처음이세요 선생님? 벌써 이겼다. 벌써 이겼어. 다음 그거에 죽습니다 선생님. 아이고 힐도 아이고 다음. 아유 미쳤나 이 사람? 아니 이게 왜냐면 배 도착해가지고 제가 키가 한번 씹혔거든요. 3초 매너 모르시나? 일단 장로스탄의 모자 하나 획득했고요. 장모 획득. 나쁘지 않은데 룩이? 자, 어둠 속의 봉제 인형을 하면 또 보좌관 티군한테 가야 됩니다. 어둠 속의 봉제 인형.
망힘 10퍼? 1등상은 아닌데 그래도 뭐 120, 130, 140 정도는 하네. 근데 좀 아쉬운데 이 거리 왕복한 거에 비해서. 근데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제2의 퀘스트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망힘 10퍼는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거고 이것이 진짜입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얍. 전지 10퍼 300. 아, 나쁘지 않은데? 아싸. 그럼 두 개 합쳐서 450 정도인데 쇼어멀, 이거 연계 퀘스트 쇼어멀로 가가지고 혹시 괜찮다면 누름돌을 쓸만한 돌을 구해다 주지 않겠어요? 그럴 줄 알고 구해왔죠 사모님. 무겁고 딱딱하고 딱 좋네요. 신민 10퍼 그냥 확정이구나. 그러면 오늘의 수익은 1800이 되겠습니다. 1800. 이제 쇼와 장아찌까지 해서 오늘 하루 1800. 크크.